뭐야?
야! 야!
뚝배기! 뚝배기! 근데 카메라 개 좋아.
근데 이거 그릇 두 개 필요해.
그러네? 오우야, 너 잘한다.
기다려봐.
아이씨, 손만 나겠어. 소금 낼 필요가 없어, 소금.
어이!
야야야야! 망하면 안 됐어. 살짝, 살짝 나, 살짝.
흰자가 괜찮아.
오늘 손 삐주나. 뭐야? 뭐야? 망했다.
아니 아니 아니.
야, 뭐해, 노른자 더 들어가자, 너.
야, 기다려봐.
껍질로 빼. 망한 투싹.
너가 말 시켜서 그래.
이걸 이렇게 풀면 되잖아.
그걸 뭐가 달래, 숟가락이랑.
근데 <laughs> 노른자 이거 너무 잘 둥둥.
<laughs> 한번 해볼게요. 안 될 것 같아.
봐봐.
되는 것 같은데?
근데 이게 노른자는 다 흩어져야 되는 거야.
아니야, 어차피 나중에 이거 섞어. 노른자를. 소금 해갖고. 빨리, 더 빨리.
<laughs> 네덜란드인들이 갔대.
인들?
그러니까 토카라 와인팜에 네덜란드 관광객 확진자 방문한 것으로 판명되었습니다.
확진자들이야? 아씨, 그럼 스텔 갔다는 뜻이네.
그렇지. 내일 거기 잘 가, 맞지?
내일 갈 건데.
솔직히 좀 해야 돼, 맞지?
어.
너
아, 빨리 와. 씨.
<laughs> 나 해야 돼?
힘들면 해.
이거 동현이가 많이 주잖아.
힘들어, 빨리 해봐.
<laughs> 유튜브가. <laughs> 유튜브가.
괜찮아. 빨아, 빨아, 빨아.
아씨, 더러워졌겠다 이거.
괜찮아.
세게 해야지. 그거 뭐하냐?
왜 이렇게도 되지 않아? 근데 진짜 빨리 한다.
뭐, 너 벌써 끝이야?
답답하다고 줬어.
얘 이러고 있어.
너 최대한 빨아. 아, 한 번 더 줘봐. 한 번 더 줘봐.
은근 나오고 있었지.
일로 와서 해.
더 힘든 것 같은데?
아이 저. 아이
오.
조용히 해.
옷에 치였죠?
괜찮아, 괜찮아.
여기 안 있어요. 짜증나.
아, 야, 야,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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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너 이거 해야 돼.
어디가?
여기 아니 여기 앉아있게 여기.
너 차례야. 나 너무 힘들어.
알았어. 나 해볼까? 다시?
응.
이거 솔트나 뿌려놓을까?
어.
핑크 솔트. 잘 썼다. 핑크 솔트.
여기다 이렇게.
이거 누구 거야? 아빠 건가?
오, 좀 잘 어울린다.
와, 이거 되게 크다.
나 그거 쓰고 할래.
야, 이거 잘 어울린다.
나 써볼래.
이거 되게 크다.
어?
박진영이지.
박신양?
박진영. 도망쳤다 한국.
이승준. 아, 조용하자, 조용하자.
아, 포토 찍었다.
어.
야, 이렇게.
프라이팬 어딨어?
프라이팬 좀 좋은 코팅된 걸로 하는 거야. 뚝배기!
아, 또 꺼냈어.
야, 서로 안 때릴게. 안 때릴게.
어, 나 맞아.
뚝배기! 우리 종원이 형님께서 그러셨는데 버터는 맛이 들어가니 맛있대.
아,
원래 팔에 뭐 있어? 핏줄이.
넣었어. 어떡해? 넣었어.
됐어. 저울에 거기서 저울에. 야, 왜 우리는 그냥 노랗게 잘 나오네. 그냥 넣어. 야, 왜 다 넣어? 이거 그냥 버릴게.
오.
됐지? 어?
근데 <laughs> 너무 묽어. 오, 오, 야, 야.
아니야, 좀 기다려야지.
오, 된 거 같아. Good.
안 나왔어.
Good.
이 이름이 뭐야?
계란 후라이.
계란 후라이.
<laughs>
1000번 저어서 만드는 계란 후라이.
잘해라잉?
두 개 더 할래.
숟가락. 오야, 좀만 잘 됐어?
우와, 오. 어.
해봐. 야, 근데 완전 하프로 잡아야 돼.
완전 팬케이크 같다.
야, 잘 써.
잘 써, 너 원래. 잘 써?
It's like a pancake.
맛있겠지?
음.
소프트하겠지?
음.
야, 씨. 성공인데?
한번 뒤집으래. 1분 후에.
근데 지금 왠지 타는 기분? 와.
오씨.
오, 맨.
<laughs> 아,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
아닌데 나쁘지 않아.
이건 제가 이렇게 먹자.
딱 됐어.
한번 먹어볼까?
아니, 같이 먹어봐야지, 임마.
아니, 요리사가 시식을 먼저 해야지.
이거 올려봐.
거품 맛 나는데?
아, 올려봐.
야, 소리 이거 가까이 와봐. 가까이 오세요.
내가?
들리시나요? 아, 선생님.
근데 지금 올려봐.
괜찮아, 괜찮아.
아, 근데 <laughs> 맛이 그렇게
맛있지 않아?
소금을 더 했어야 했나?
아니야, 케첩해서 먹으면 맛있어. 기분이. 가자. 어때?
어때요? 네? 크게 말해주세요.
이게 뭔데?
<laughs>